화성 함백산 추모원은 7월 1일 07시부터 업무를 시작하였습니다. 화성 함백산 추모원은 총 13기의 화장시설과 봉안시설, 자연장지로 구분되어 있으며 장례, 화장, 봉안까지 원스톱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. 한 그루당 8분을 모시며 한 번 안장 시 30년까지 이용을 할 수 있습니다. 여기는 문화예술체육인이 안장될 곳입니다. 6개 시가 공동 투자한 6과 중요시설 6이 합쳐져서 66기가 안장될 예정이며 지금 현재는 2명이 9월달에 안장될 예정입니다.